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인턴으로 처음 입사를 하고 총 3번이 연장이 된 거잖아요.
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일인 것 같아요.
여러 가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지금 60이 넘어서 다시 한번 신입사원처럼 그렇게 도전하고 있는데
할 수 있다 생각하세요. 저도 나이가 지금 70이 넘었습니다. 그러니까는 용기 내세요. 대부분 60 넘으시면 막 할 일이 없다 그러시는데 그건 아니거든요.
나이가 들다 보면 괜히 위축될 수도 있고 자격지심에 빠질 수도 있는데 try 해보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